안산에 살고 있으며 안산의 정기를 받고 있는 안정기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성공과 행복을 아시나요? 저는 진정한 성공과 행복을 알기 위해서 행복하면서 성공하라 책을 발간했습니다. 성공과 행복의 상관관계를 살펴보면 성공은 행복의 필수 요건이 아니지만 행복은 성공의 필수 조건입니다. 미국에서 성공한 CEO를 대상으로 성공해서 행복했다고 대답한 사람은 37%, 행복해서 성공했다고 대답한 사람은 63%였다. 결국 성공한다고 반드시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희 경쟁력은 행복하면서 성공하라 저자 직강이며 수강생 여러분에게 성공, 행복, 건강에 대해 동기부여를 제공할 수 있으며 네덜란드 인문학자 에라스무스가 Prevention is better than cure라고 하였습니다. 이번 강좌는 진정한 성공과 의미 있는 삶, 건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봅시다.